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재 고승률 꿀챔 미드 공생신 퀸을 가져왔습니다. 왜 퀸으로 top이 아닌 미드를 가는 게 좋을까요? 원래 퀸은 미드에서 메이지들한테 사거리가 밀려서 체력 압박을 받고 체력이 까이면 로밍을 다니지 못해서 사용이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지금 추가된 공생형 밑창을 가면 귀환이 빨라져서 웨이브가 온 거를 궁극기 Q로 호로록 정리하고 집을 갔다 오면 다음 웨이브가 도착할 때 라인 복귀가 됩니다. 이전과 다르게 상대 메이지에게 체력 압박이 없어요. 그냥 라인 지우고 집 다녀오면 되거든요. top에서는 라인이 더 멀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가 더 힘들어져서 top보다 미드를 가는 것이 더 좋습니다. 오히려 퀸이 원콤이 나는 것만 아니라면 메이지에게 먼저 들이받고 딜교환을 한 다음에 집을 다녀오면 퀸이 먼저 도착해서 다음 라인을 밀고 일방적으로 턴을 쓸 수 있습니다. 이게 말도 안 돼요. 신발도 업글되면 더 빨라지며 민병대가 업글되면 더 빨라지고 요우무가 뜨면 더 빨라집니다. 나중에는 미드에서 집 간 뒤 15초면 복귀하는데 다른 챔피언이 집 갔다가 텔로 복귀하는 시간과 같습니다. 혼자서 노쿨로 텔 복귀를 무한으로 하는 건데 그냥 말이 안 되죠. 통계도 보시면 이전 버전 미드 공생신 퀸은 무려 승률 59.5%를 기록했습니다. 챔프가 한계가 있지 않냐 하실 수 있는데 최근에 북미에서 퀸 13승 3패로 챌린저를 찍으신 분도 있고 오히려 고tier일수록 승률이 잘 나오는 챔피언입니다. 그만큼 난이도는 있지만 이 공략을 통해 디테일을 챙겨가시면 충분히 꿀 빠질 수 있을 겁니다. 스킬 구성부터 빠르게 보고 갑시다. 쉬운 스킬 구성이라 다들 알고 있다고 생각하시지만 정말 중요한 디테일이 많거든요. 차이가 정말 크기 때문에 꼭 챙겨주세요. 패시브는 이 사거리 안에 적에게 새겨지는데 챔피언이 우선입니다. 쿨 타임이 도는 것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쿨 타임이 돌 때쯤 상대와 딜교를 시작하면 패시브를 여러 번 돌리실 수 있고요. W 스킬로 패시브의 이속 공속까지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미니언 먹을 때도 W의 공속 증가 활용 타이밍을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E에는 둔화가 있는데 점차 사라지는 둔화니 괜히 Q를 던지는 심리전 하지 마시고 E평 Q평을 바로 써주세요. 궁극기 탑승 도중 R을 눌러서 취소 가능합니다. 가끔 타다가 위험할 때는 끊고 싸우거나 도망쳐야 하고요. 반대로 급하다고 연타다가 끊길 때도 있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해요. 궁극기는 맞은 챔피언들에게 바로 패시브 표식이 생기기 때문에 R, 평, E평, Q평 1초 뒤 바로 표식 평타로 패시브를 4번이나 돌릴 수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패시브 평타를 한 대 손해를 보기 싫으면 궁극기 도중 평타로 콤보를 시작하시는 게 좋은데 궁극기 상태로 상대를 우클릭해놨다가 궁이 풀릴 때쯤 바로 E를 누르면 타이밍이 딱 맞습니다.
또 이 도중에 티아멧이 사용이 가능한데 이게 가능해서 불드라를 가는 거죠. 그런데 주의사항이 궁극기 상태에서 이 티아멧을 바로 눌러버리면 티아멧 시전 시간 동안 궁극기 내리는 폭발딜이 안 들어가서 상대에게 궁극기가 안 맞습니다. 그래서 E가 맞는 것을 확인한 후에 티아멧을 사용하셔야 정상적으로 궁극기 데미지까지 들어갑니다. 이후에 평타는 늦춰지지 않으니 넉넉하게 E의 적중을 보시고 티아멧을 사용해주세요. 평타로 시작할 때는 평타의 궁극기가 바로 터지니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상대가 타워 안쪽에 있더라도 바깥쪽에 있다면 평 2평을 하더라도 포탑에 맞지 않습니다. 궁극기로 시작하는 주요 콤보는 R, 평 2 티아멧 평 Q 평, R, E 맞은 후 티아멧 평 Q 평. 자, 이제 바로 빌드 알아보죠. 룬은 이렇게 감전의 보사, 절대 집중의 폭결 베이스로 능력치 파편은 공속 적응형 고정 체력을 사용합니다. 상대의 탱커가 많아서 지속딜이 필요하다면 전설 민첩함의 체력차 극복을, 상대 메이지의 견제가 너무 매서워서 6렙 전까지 버티기가 힘들다면 생명 흡수의 체력차 극복을 듭니다. 절집, 폭결은 라클 및 후반 포텐을 위해 들고요. 체력차 극복은 풀피로 상대를 물었을 때 체력 압박을 넣고 상대를 밀어낸 후 리필 이득각을 더욱 쉽게 보기 위해 듭니다. 스펠은 전멸, 점화, 고정. 스킬은 Q를 3개만 찍은 후 W 마스터, 그 다음에 Q 마스터를 합니다. 불드라가 나오기 전에 라인 클리어에 힘을 주기 위해서 Q에 3렙을 투자하는 거죠. Q 위주로 찍으시다가 6렙 이후로 W 선만 한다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아이템 빌드는 도란검 물약 스타트의 첫 목표는 티아멧과 공생신인데 6 전에는 공생신의 강화 기환이 큰 쓸모가 없고 똥신과 이속이 겨우 10차이기 때문에 공생신 업글보다는 똥신의 롱 소드 우선으로 올리고 6 이후에 상대에게 체력 압박을 느낀다면 공생신이 우선, 아니면 티아멧이 우선입니다. 다음은 불드라를 가서 라인 클리어를 극대화하시고요. 이후엔 폭딜용 기회 거의 고정, 궁극기로 1대1 기습할 때 스킬 하나를 무시하는 게 차이가 커서 다음은 밤끝이 거의 고정입니다. 이후엔 방어력 높은 덩치들부터 때려야 하는 구도면 도미닉 징수로 퍼센트 방관 치명타를 살려주시고 물몸들 위주라 암살 폭딜각을 노린다면 요우무 고정에 마지막은 징수, 멜모셔스, 수호천사, 독사 중에서 올립니다. 기본적인 베이스는 이런데 상대 덩치 비중이 아주 높으면 기회까지 스킵하고 불드라, 징수, 도미닉, 누대, 유령무희, 극치명타로 갈 수도 있고요. 흐웨이 같은 스킬 하나 무시가 중요한 메이지를 상대할 때 이 코어에 바로 밤끝을 가는 경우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 유동적으로 올려줍니다.
자, 인게임 운영입니다. 1레벨에는 2 찍고 평, 2평, 감전 딜교 압박 넣으면서 푸시합니다. 감전이 쿨이어도 돌발 이격이 강하기 때문에 패시브 평타 추가 딜에 도란검 평타를 꾸준히 때려주면 웬만하면 선push가 가능합니다. 사거리 차이로 일방적으로 얻어맞는 것만 아니라면 평, 2평 딜교 웬만한 건 다 이기고요. 특히 퀸 패시브 쿨 타임 도는 거 보시면서 패시브 이용해 딜교하면 딜교 이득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2레벨에도 평, 2평, Q평 이용해서 딜교하면 웬만하면 이깁니다만 상대가 미니언 사이에 있으면 Q 정빵이 안 맞아서 패시브가 안 생겨서 애매합니다. 그럴 때는 Q의 광역딜로 누적해서 괴롭혀주는 게 좋아요. 3렙이 되면 W가 생기는데 여유가 생기면 가까운 칼날부리 같은 거 밝혀주면 좋습니다. 와드 하러 가기 전에 상대와 딜교하기 전에도 꼭 써주세요. 그렇게 쭉 사거리가 밀리는 게 아니라면 이 압박 넣으면서 라인전을 진행하시고, 사거리가 밀린다면 Q 광역각을 노리면서 라인전을 진행합니다. 티아맷을 우선으로 구매하는데 돈이 애매하면 수확의 낫도 사주시고요. 6 이후에는 공생신과 렌즈를 구입합니다. 6 이후엔 라인이 정리된 후 초기화될 때 렌즈나 제어와드로 시야를 확보하면서 모습을 감췄다가 상대가 스킬 쓴 순간 나가서 혼내줍니다. 그 다음에 바로 라인 정리하고 집 다녀오면 얻어맞은 상대가 집 갔다 도착하기 전에 도착합니다. 그러면 먼저 또 라인을 밀고 사라지는 거죠. 여기서 로밍각이 나오면 로밍을 가고 아니면 또 숨어있다가 초기화된 다음 라인이 도착하면 상대가 또 라인을 밀려고 하는데 또 나가서 혼내줍니다. 이 짓을 반복하면 상대는 라인을 편하게 밀지도 못하고 컨디션 관리도 어려워지는데 퀸은 계속 라인을 밀고 먼저 돌아다니는 구도가 완성됩니다. 라인전이 끝나고도 같은 짓을 하면 되는데요. 빈라인을 가서 빠르게 밀어버리고 숨고 상대가 혼자 라인을 밀려고 하면 바로 날아가서 혼내주고 그러다가 따로 있는 상대 보이면 잘라주고 이 짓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진입하러 가는 순간에는 꼭 렌즈를 켜서 들키진 않았는지 확인해 보시고 진입하는 순간에는 꼭 W를 켜서 주변에 적이 더 많진 않은지 확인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길잡이 별길잡이였습니다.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고승률 꿀챔피언 영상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